네, 안녕하세요. 쿠키플랙입니다. 네, 오늘은 햄토핑 만들어 볼 건데요. 네, 제가 피자 도에서 피자를 만들려면 필요한 토핑이기 때문에 지금 강의를 올리고 있습니다. 네, 저는 먼저 준비해야 할 것이 먼저 햄 색깔. 이거 약간 갈색처럼 나오는데 딸기색 있죠? 딸기색. 네, 연한 딸기색. 그런 색깔이고요. 그런 색깔 폴리머 클레이나 천점으로 만들어주시면 되는데 저는 천점이 없어가지고, 아니, 없는 게 아니라 다 갈라져가지고 안 돼요. 아무리 반죽을 해도. 그래서 저는 폴리머 클레이를 이용했고요. 네, 먼저 필요한 도구는 칼, 염색한 폴리머 클레이, 일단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요. 그리고 갈색 물감, 그리고 종이판 준비해 주세요. 네, 먼저 요거를 만드신 다음에 길쭉하게 해주실 거예요. 네, 그 다음에 길쭉하게 늘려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겉에는 약간 갈색이고 안쪽은 이렇게 햄 색깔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제가 지금 그걸 표현할 거예요. 네, 그리고 준비물 하나 더 있는데 말씀을 못 드렸는데요. 네, 섞을 거란다. 이쑤시개 준비하셔도 되고요. 네, 저는 혹시 몰라서 이렇게 두 개를 준비해봤는데요. 아이클레이 그거예요. 네, 이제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갈색 물감을 염색하기 위해서는 갈색 물감을 여기다 짜주세요. 출처는 알로에님 거고요. 네, 그럼 시작할게요. 네, 먼저 저는 이걸 이용할게요. 이걸 이용해서 먼저 펴줄게요. 그리고 여기다 좀 발라주세요. 밑에 쪽에다.
제가 이걸 발라주는 이유는 이따가 할 거기 때문에 물감이 필요해서 네, 그럼 됐고요. 이제 여기 뒷부분 요걸 이용해서 할 거예요. 자, 먼저 제일 짧은 거부터 해볼게요. 이걸 일단 너무 기니까 하려면 반으로 자를게요. 그리고 이제 요거를 그냥 여기다 발라주셔도 되고요. 네, 여기다 일단 이렇게 굴려줘야 돼요. 굴리는데 물감이 좀 말랐죠? 그래서 여기 물감 아까 퍼놓은 걸로 이용할 거예요. 근데 이걸 너무 하면은 좀 진하니까 물을 좀 섞어줄 거예요. 물감 묻어놓은 대로 이용하시면 안 되고요. 그리고 이제 묻혀주세요. 폴리머 클레이는 굳이 물을 안 묻히는 게 나을 거예요. 약간 묻히는 게 나으니까 묻혀주시는 게 나을 수도 있고요. 나머지 모두 색깔 입히고 오겠습니다. 네, 제가 일단 급한 상태로 두 개만 했고요. 네, 일단 여기까지 해서 그 다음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 보이시죠? 네, 여기 갈색이고요. 빨간색처럼 보이는데 이 갈색이에요. 마르면 이렇게 될 거예요. 네, 이렇게 됐고요. 네, 요거를 이제 말리셔야 돼요. 네, 그럼 말리고 다시 올게요. 제가 여기다 옮겨 담았고요. 네, 요걸 말릴게요. 네, 말리고 다시 뵐게요. 네, 말리고 오진 못했지만 제가 좀 정리하고 왔고요. 네, 이거는 나중에 이용하셔도 되고요. 저는 지금 이용할 때가 아니어서 나중에 이용하려고 해요. 나중에 딸기맛 꽈배기 그런 거 만드셔도 괜찮고요. 네, 많은데 이용되실 거예요. 네, 그럼 즐거운 하루 되시길 기원하며 동영상을 마치겠는데요. 마지막으로 하나만 말씀드릴게요. 제게 조회수가 11명이에요, 최대가. 그래서 저도 댓글이라도 한 명 들어와서 달아줬으면 좋겠는데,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제가 미니어쳐 신청받을 때 별사탕 초콜릿님께 신청받고 나서부터 한 번도 못 받아봤거든요. 댓글을 신청도. 그러니까 이거 보시는 분은 쿠키 플랙이라고 치셔가지고 띄어쓰기 안 하고, 그래가지고 첫 번째 아마 나오실 거예요. 네, 그 미니돌 그려져 있는 거. 네, 그거 클릭하셔서 저 그 신청 받습니다 해가지고 계란 토핑 만들기랑 체크 쿠키 만들기 둘 중에 하나 할 거 선택한 거 있거든요. 그거 제발 선택해 주세요. 네, 그럼 감사드립니다.